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제 예배드리고 깨달은 게 참 많았어. 이번에 내가 공동의회 때 말이 너무 많았지? 기도도 많이 못했는데 말이 너무 앞섰던 것 같아. 요셉이도 있었는데.
저도요. 부족한 제가 권사 직분을 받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진짜 기도, 기도밖에 없는 것 같아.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어.
그래요. 우리 내일부터 다시 새벽 기도에 나가 기도하도록 해요.
아빠, 저도 내일 새벽 예배에 같이 가면 안 돼요?
당연히 되지. 요셉아, 그동안 엄마 아빠가 좋은 본을 보여주지 못해 미안하구나. 앞으론 엄마 아빠가 더 노력할게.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느헤미야란다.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소망아, 어서 와, 어서 와. 공부하느라고 수고했어요, 우리 딸.
소망아, 오늘도 숙제 있냐?
네, 지금 밥 먹고 숙제하려고요. 어제 목사님 설교 말씀 듣고 생각한 것이 많아요. 제 친구들 괴롭히지 않고 제 일은 제가 하려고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서요. 그 친구들에게도 사과하려고요. 친구들아, 그동안 괴롭혀서 미안해. 용서해줘.
아싸, 우리 집이 웬일이야? 와후! 어제 예배드리고 우리 집이 엄청나게 변화되었어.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이 놀라운 소식을 오기쁨 누나에게 알려줘야지.
갑자기 들어온 소식이 있네요. 어, 그때 그 대전에 사는 요셉군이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요셉군의 가족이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다시 회복되었다고 하네요. 역시 하나님께서 요셉군의 기도를 들어주셨네요. 와! 감사한 사연이 들리는 따뜻한 시간 여러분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더웠는데 교회 주차위원 하느라 힘들었죠?
아, 이 김 집사님이 음료수를 주고 가더라고. 얼마나 고맙던지. 더운 줄도 모르고 했다니까. 어휴, 당신 괜찮아?
네. 당신은요?
어, 나도 괜찮아. 어, 앞에 공사를 하나 보네. 뒤에 사람들 당황하지 않게 깜빡이를 켜줘야겠어.
그러게요.
요셉군의 가족이 저에게 도전을 주었네요. 사실 여러분 앞에서 기쁨을 외치지만 제 삶에도 기쁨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저는 기쁨과 멀리 떨어져 살았어요. 오늘 느헤미야를 다시 살펴보며 다시 하나님 앞에 용기를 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쁨 가족 여러분, 혹시 저처럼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진 않으신가요? 교회와 집에서의 삶이 다르고 학교와 교회가 다르고 회사와 집에서의 삶이 다르다면 오늘 과감히 결단하세요. 이제 그렇게 살지 않겠다. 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부르신 느헤미야다. 하나님 앞에서 멋지게 살았던 느헤미야처럼 오늘 모두 멋지게 기쁘게 살아보아요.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의 기쁨지기, 저는 오 기쁨이었습니다. 자, 모두 성벽을 쌓으러 가볼까요?